일 분 영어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빈칸 추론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다. 빈칸 상식이다. 삼십오 번째. 자, 빈칸 추론 같은 소리 아니다. 빈칸 상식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 상식이란 말이 갖고 있는 의미는 뭐예요? 쉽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빈칸 추론이 어렵단 말은 그렇게 느끼거나 그렇게 배웠다면 그 강사가 잘못 가르칠 거거나 아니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한 거예요. 아니 잘못 배워서 잘못하고 있는 거죠. 일 플러스 일이 이라는 것을 설마 산수라고 하지 추론이라고 말하지 않죠. 아주 쉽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자, 문제는 잘못된 영어 방식이 있는 거죠. 뭐 대표적 구문독해라는 게 있겠죠. 이 구문독해 증후군은 느리다는 겁니다. 네, 구문독해라는 게 꼭 오형식, 뭐 가주어, 진주어, 관계사 이런 거 주어 찾고 동사 이런 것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좀 더 확장시킨다면 여러분을 가르치겠다고 하면 전부 다 구문독해와 유사한 변형이라 보셔야 돼요. 항상 바이러스는 어, 변종이 존재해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배우는 잘못된 방법도 색깔을 바꿔서 변종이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구문독해 변종들이에요. 문법이 바뀌어서 구문독해로 변종했고 구문독해가 바뀌어서 또 다른 가르침으로 가요. 가르친다는 것은 아주 첫, 첫 번째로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배웠을 때 이해가 된다라고 하거나 머리에 쏙쏙 들어온다 생각되면 그거는 구문독해 변종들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또 하나의 특징은 독해 속도든 듣기든 마찬가지예요. 느리다는 거예요. 느리면은 뭔가 분석해서 여러분한테 알려줬다는 얘기예요. 어, 그런 경우는 대부분 구문독해 변종이며 여러분의 영어에 도움되지 않습니다. 어, 이 비유를 하자면 자전거를 타고 시속 백 킬로미터 달린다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요구하는 사항은 백 킬로미터 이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노력하면 어, 그 체득이 되면 가능해지냐? 자전거는 어떤 경우도 백 킬로미터 물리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속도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그 사람에게 배우고 나서 뭔가 속도와 관련된 것이 전혀 없다 그러면 그걸 가르치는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영어는, 영어뿐 언어는 모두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 이 영어는 가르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초등학교 때 생각해 보세요. 유치원생 때 언어를, 한국어를 가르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스스로 배운 거죠. 그러니까 언어는 스스로 배워야 돼요. 그래서 강사가 뭔가 가르치거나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그건 다 변종이에요. 구문독해 변종, 또 문법의 변종이라고 하죠. 그거 아닌 것처럼 속이고 있지만 아, 잡종입니다. 하이브리드예요. 그런 거 속지 마시고요. 그래서 자전거가 아닌 구동력을 완전히 바꿔야 해요. 그걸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칠일 영어 트레이닝 말고는 아직 없습니다. 어, 과학적으로도 이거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사실 아, 유일한 방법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고요. 과학적으로 저 이 부분 또 설명해 놨으니까 자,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죠. 자, 빈칸 추론 나오면 꼭 나오는 게 paraphrasing입니다. 이거는 이런 것 따위 현혹당하지 마세요. 뭐 반복 진술 얘기하는데요. 반복 진술 할지 안 할지는 저자의 마음이고요. 두 번째는 어, 반복하는 거 여러분 소설책 읽으면서 한글, 한글로 된 글을 읽으면서 반복 진술에 신경 쓰고 읽지 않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왜 영어 읽을 때만 이상한 짓을 하십니까? 자, 그럼 이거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추론인가 상식인지 한번 어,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경험이 있는 동물 트레이너는요, 스툴을 가지고 가요. 그들이 언제 step into 들어가는 거죠. 케이지에, 사자가 있는 케이지에 들어갈 때 그래요. into가 중요한 건가? 아니요. 몰라도 푸는데 지장 없어요. 그냥 들어가는 거죠. 케이지에. 그쵸? 이거 몰라도 푸는데 지장 없습니다. 그냥. 자, 하여튼 스툴을 가지고 가요. 왜 스툴일까요? 그것이 바로 라이언을 잘, 어떤 것보다도 잘 길들입니다. 트레이너가 스툴을 갖고 있는데 그 스툴의 다리가 뭘 향해 있죠? 라이언의 얼굴을 향해서 되어 있어요. 그때 애니멀은 포커스를 모두 이 네 다리, 그쵸? 스툴의 그 네 다리에 포커스가 가요. 한 번에. 그래서 그게 그 동물을 paralyze, 마비시켜요. 움직이지 못하게, 꼼짝 못하게 해요. 이 분산된 초점은 항상 어, 역효과를 내죠. 여러분들에게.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말한 게 있어요. 우리는 모든 길을 여행할 수는 없다. 성공은 한 라인을 따라서 얻어져야 된다. 자, 우리는 우리 비즈니스를 하나의 인생의 목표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 목표, 모든 다른 것들은 이차적인 것, 부수적인 것이 돼야 되는 목표인 것이다. 그러므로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해야 될까요? 자, 여기서 사자를 비유해서 뭔가 설명한 거죠. 어, 다시 비즈니스를 이득이 되게 할 수 있는 이득을 많이 남기게끔 한다. 아니죠? 그러면 없었어요. 어떻게 길들일 거고 어떻게 키울 것인가? 야생동물. 야생동물 이야기 아닌 거 아시죠? 어, 많은 나, 많은 나, 많은 다른 나라를 여행한다. 왜 여행? 구체적인 분야를 선택해서 집중. 노력을 그것에 집중해라. 정답 사 번인 거 아시겠죠? 가능한 한 많은 경험을 해라. 새로운 걸 배우려는 아닌 거 아시겠죠? 정답은 명확히 사 번이죠.